모니터 화이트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삼성전자 81cm, 32인치, UHD 4K 모니터 S32D701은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컬러로 어떤 공간에서도 돋보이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4K UHD 해상도, 99% sRGB 색 표현력으로 생생하고 자연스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두 만족스럽습니다. 60Hz의 부드러운 주사율과 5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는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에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며 HDR10 지원으로 더욱 깊이 있는 화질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예쁘며 화면 크기가 커서 작업 효율이 높아졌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빠른 배송과 뛰어난 가성비까지 갖춘 이 제품은 모니터 화이트를 원하는 고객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